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모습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 가운데 조화를 이루어 운행되는 모습을 보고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 서로 돕는 배필이 되어서 함께하며 주님 안에서 하나 된 그 사람을 보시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그 세상 가운데 에덴 동산을 창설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들과 동행하시며 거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의 세상은 태초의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실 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것이 전혀 없는 세상이었습니다. 오늘 오 절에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악과 사건 이후 그 원죄로 인하여서 사람과 세상 가운데 죄악이 가득하고 사람은 점점 타락해 갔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범죄하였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낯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더 이상 그곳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으므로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또한 아담과 하와가 그 죄로 인하여서 서로 벌건벗은 모습을 부끄러워하고 남 탓을 하며 그 죄의 책임을 서로에게 떠넘기기까지 하였습니다. 돕는 배필로서 서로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게 하여 주셨지만 죄로 인하여서 이제 하나님과 사람 사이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죄로 인하여서 그 저주로 말미암아 이제는 땀을 흘리며 땅을 경작하는 그 수고로 그 소산을 얻어 먹어야만 됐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 같이 사람의 그 죄악된 탐심과 욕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청지기 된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인 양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훼손시키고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그리고 창조 세계와의 관계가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무너지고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가운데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원죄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세상에는 죄악이 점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아들이었던 가인은 동생 아벨을 시기하고 질투함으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사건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형제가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죽이게 되는 최초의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로 인하여서 서로를 부끄러워하며 멀어졌, 멀어지게 됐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그 죄로 인하여서 시기와 질투와 분냄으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세대가 거듭될수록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죄악이 세상 가운데 가득하고 그 마음과 생각과 계획이 악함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는 사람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 죄 또한 아담과 하와가 저질렀던 그 죄를 똑같이 반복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보았을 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열매를 보고 그 열매를 따서 함께 먹게 되었습니다. 이때 먹음직하다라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아, 히브리어로는 바로 토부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토부는 좋다, 선하다, 충실하다, 아름답다, 존귀하다, 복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람이 보기에 좋은 것, 사람이 보기에 먹음직스럽고 탐스러운 것을 쫓아 그 열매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명하신 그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아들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에서 이 아름다움이 또한 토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자신이 보기에 자신들의 기준으로 그 선악과를 보고 먹음직스럽다, 아름답다 여기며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그 열매를 따먹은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들 또한 사람의 딸들의 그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모두 아내를 삼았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 곧 이 세상의 아름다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 죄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을 추구하며 살아갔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인간의 정욕, 안목의 정욕을 따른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죄악이 세상 가운데 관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말과 행동뿐만이 아니라 그 생각과 그 마음과 그 계획까지도 그 안에 모든 것이 죄악으로 가득 차서 그것이 흘러넘칠 지경으로 죄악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악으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분쟁과 다툼과 전쟁이 끊이지 않고 그로 인한 고통과 신음소리가 세상 가운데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용사라는 표현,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사람과 사람이 서로 대적해서 전쟁을 하고 그 가운데 이긴 자가 용사라는 칭호를 얻었다라는 것. 즉 그 세상 가운데 사람과 사람 가운데 서로의 것을 빼앗고 서로를 공격하고 서로의 생명까지 앗아가는 그러한 전쟁과 분열의 일들이 가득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참 토부 되시는 하나님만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영원하시고 변치 않으시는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기준으로 삼을 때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과 같이 유한하며 또 정욕에 따라 바뀌는 인간의 안목이 기준이 될 때에는 그곳에는 하나됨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저마다 각기 다른 자신만의 기준과 욕심을 따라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만 행한다면 그곳에는 시기와 질투, 분쟁과 다툼, 분열과 전쟁과 죄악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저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면서 남들을 대적하고 배척하며 다툼과 분열과 차별과 전쟁이 오늘날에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진행 중에 있고 또 얼마 전에는 미국이 예멘 후티 반군을 공격하면서 세계가 점점 전쟁의 도가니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사라예보의 총성과 같이 일 차 세계대전의 그 작은 총성이 도화선이 된 것처럼 언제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제삼 차 세계대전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전쟁과 분열의 시대를 오늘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또한 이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남과 북이 분열되어 여전히 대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휴전 중이지 종전이 된 것은 아닙니다. 연초부터 북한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도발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오늘 오전 일곱 시에도 북한이 서해상으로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얼마 전에 북한에서 북한 헌법에 전쟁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대한민국을 완전히 점령, 평정, 수복하고 공화국 영역에 편입시키는 문제를 반영해야 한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북한 헌법에 있는 자주, 평화통일, 민족 대단결이라는 표현들이 이제는 삭제되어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대한민국을 제일 적대국으로 규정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남북 분열로 인한 긴장감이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쟁을 벌일 때에 정의 실현을 명분으로 삼지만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자기 나라와 자기 민족의 유익과 만족을 위한 인간의 탐심과 욕심이 담겨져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자신들의 사상, 이념을 강조하면서 다른 이들을 배척하고 자신의 뜻, 뜻만을 세우고자 이러한 참혹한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정치적으로는 어떠합니까? 이제 사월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 나라와 국민을 위한 올바른 정치와 이를 위한 공약을 내세우면서 선거운동에 힘써야 하는데 그러기보다는 상대방을 음해하고 깎아내림으로써 국론을 분열시키고 그 가운데 표를 얻고자 하는 네거티브 선거운동의 양상들이 벌써부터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야당 대표가 흉기로 피습당하는 사건까지 일어났습니다. 여야를 떠나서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여러 배경과 또 목적이 있겠지만 여야 또는 지역과 지역을 나누는 정치 양극화와 혐오를, 분열을 일으키는 정치로 인한 결과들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오늘날의 사회는 어떠합니까? 꼰대와 엠지로 세대와 세대를 갈라놓고 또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미명하에 남성과 여성, 젠더 간의 갈등과 차별, 혐오를 부추기는 사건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이 대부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일어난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 세대와 세대, 또 남자와 여자, 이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여전히 태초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셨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잃어버린 세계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서로 돕는 배필로, 그래서 서로 다른 둘이 한 몸을 이루어 살아가도록 창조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다리를 묶고 함께 달려가는 이인 삼각 경기와 같습니다. 서로 한, 다리를 묶어서 한 몸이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서로를 사랑하고 의지하며 도와가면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표대를 향하여 끝까지 함께 달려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보시기에 심히 좋아하셨던 그때의 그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과 사람이 함께하지 못하고 또 같은 것을 보지 않고 서로 다른 것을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자, 가고자 바라보는 표대가 서로 다르고 서로 자기가 원하는 것만을 추구하며 그것을 쫓아간다라고 한다면 서로 뒤엉켜 넘어지고 말 뿐입니다. 그리고 이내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면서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다투면서 분쟁과 분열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서로 분쟁하고 다투다가 결국에는 그 하나 되게 하는 그 끈을 끊어버리고 각기 제갈 길로 떠나게 됩니다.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 또 세대와 세대, 남자와 여자, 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깨어짐은 바로 서로 다른 기준, 각기 자기 자신의 좋아하는 대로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보다 다른 사람보다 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더 중요하고 그것으로 나의 기준을 삼기 때문입니다. 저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멀어질 뿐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도 서로 멀어지고 단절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부부는 같은 곳을 바라보며 또 자녀는 부모를 닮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신랑 되신 주님과 함께 같은 곳을 바라봐야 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을 닮아가기, 닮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선악과와 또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으로 대표되는 세상의 좋은 것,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한 것을 주님과 함께 바라보고 또 우리가 서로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면서 함께 주님을 바라보고 그것을 표대로 삼아 주의 길을 달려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면서 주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돕는 배필이요 또 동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같은 주님을 바라보고 같은 믿음으로 한 믿음 가지고 같은 표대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 서로 호흡을 맞추고 서로를 배려하고 또한 서로와 함께하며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아 누리며 장차 하나님 나라에 함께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세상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세상을 표대로 삼아 각기 제갈 길로 걸어가며 죄악의 길로 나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세상에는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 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을 때, 세상을 지으셨을 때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라고 하셨는데 이제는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고 계십니다. 그 죄악이 가득함을 보시고 근심하시며 죄악 가득한 사람과 세상을 물로 쓸어버려서 심판하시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물론 사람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어찌 헤아려 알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창세기 기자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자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공감할 수 있도록 사람의 마음에 빗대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라면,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세상 가운데 사람의 제약이 가득하고 그로 인한 분쟁과 다툼과 고통과 상처와 신음이 가득해도 전혀 상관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관심도 두지 않고 내버려 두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죄악됨으로 인해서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근심하다라는 히브리어는 아차부라고 하는데 슬프다, 고통스럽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그곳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끊어지고 분열되고 다툼과 전쟁이 가득하고 또 하나님과 멀어진 관계 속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관계로 인한 아픔과 고통, 슬픔이 가득 찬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슬퍼하시며 안타까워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셨는데 이제는 내가 사람을 지은 것을 한탄한다, 후회한다 말씀하시며 친히 지으신 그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그 사람을 친히 물로 심판하셔야 하는 하나님의 심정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오늘 설교를 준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쩌면 사십 일간 내린 그 홍수는 하나님의 눈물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이 감히 헤아려 알 수 없지만 사람을 심판해야 하는 하나님의 심정은 참으로 옷을 찢을 뿐만이 아니라 그 가슴이 메어지도록 그 가슴을 찢어지는 고통과 슬픔이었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지으신 자기의 형상을 닮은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심판해야 하는 하나님의 눈물이 사십 주 사십 야 동안 떨어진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 사랑하는 사람을 물로 심판하신 것 또한 한탄하셨기에 주신 언약은 아닐까요? 이처럼 사람을 사랑하시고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내셨습니다. 사랑하는 내 백성이, 사랑하는 내 아들과 딸들이 죄로 인하여 고통받고 신음하며 심판받는 그 모습을 보시며 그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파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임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로 인한 모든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그 모든 죄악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가 못 박혀야 할, 우리가 심판받아야 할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대신 달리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호흡이 사그라들고 그 생명이 꺼져가는 그 순간에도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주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여전히 죄인이지만, 홍수에 쓸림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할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비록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해서 때론 넘어지고 실수하고 때로는 한눈을 팔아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곁눈질한다 할지라도 그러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여 주시고 우리를 정죄하시는 것이 아니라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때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시면서 우리를 대신해서 못 박히신 그 손자국을 보이시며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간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은혜의 선물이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도 당연해서 그 소중함을 잊고 지내며 여전히 세상에 좋은 것, 세상의 아름다운 것에 취하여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쫓아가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과연 오늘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보신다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보시기에 참 좋다라고 하실까요? 아니면 내가 너를 지은 것을 한탄한다라고 하실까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던 이 말씀을 영어 성경에 보면은 It was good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시제가 과거형입니다. 물론 과거에 태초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과거형의 시제를 사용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좋았더라라는 이 말씀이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너는, 지금 너희는 어떠하냐라는 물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태초에는 보기에 심히 좋았는데 과연 지금 너는 어떠하냐?
너희는 지금도 내가 보기에 심히 좋은 모습이냐, 아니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내가 보기에 한탄하며 근심해야 하는 모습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동부 표어를 정하면서 It was good을 It is good, It's good이라는 현재형으로 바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던 그때의 그 아름다움, 태초에 하나님 나라의 선하심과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지금 여기 이 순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It's good, 보기에 참 좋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로 인하여서, 우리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슬퍼하시고 한탄하시고 근심하시는 것이 아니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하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영광이 되고 주님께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어서 언제나 주님께서 보시기에 좋다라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